네, 안녕하세요. 예, 청주 부동산티비 필하우스입니다. 아, 제가 오늘 나온 곳은요, 예, 소재지를 말씀드리면 예, 청주시 서원구 남이면 사동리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단독주택인데요. 대지 면적이 무려 한 백구십이 평이니까 이백 평 가까이 되고, 추가로 도로 진입로에 대한 지분과 그리고 또 임야도 지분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전체 면적은 예, 상당 부분 더 늘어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택은 황토로 지어진 주택이기 때문에 친환경 단독주택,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내부도 이제 목재 마감을 많이 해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그러한 느낌을 어, 듬뿍 드는 주택을 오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아, 지금 주택 앞까지 들어오는 어, 진입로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게 경계 부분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도로 부분, 또 일부 임야, 임야도 지분이 있기 때문에 임야 부분의 일부는 텃밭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고, 주차는 지금 보시다시피 뭐 두세 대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방향성은 거실창 기준으로 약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내부에 가서 보시면 환경적인 요인은 파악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어, 디딤석하고 잔디 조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차량을 주차하기 때문에 일부 잔디가 좀 덜 보이긴 하는데, 정원 앞마당 쪽으로 가면은 좀 차이가 있을 거고, 어, 후면부에는 낮은 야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지대가 상당히 높은, 가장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마을이 한눈에 들여다 보이는 아주 입지 조건이 참 좋습니다. 예, 도로에 뭐 아는 차량이 들어오면 구분이 바로 가능할 정도로 시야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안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볼까요? 어, 차량으로 약 한 청주도심까지는 십오 분 정도면 되고요. 어, 남이면 소재지이기 때문에 남이면 행정복지센터는 차량으로 약 한 칠 분 정도, 이 정도면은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부 뭐 간이 창고도 되어 있고요. 어, 출입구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외벽이 이제 황토로 되어 있고 기와 마감이기 때문에 아주 아, 고풍 있는 느낌의 주택이라 볼 수가 있고요. 또 데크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예, 테라스하고 출입구 쪽에 어, 데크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처마 밑에서 차 한잔 하시고 담소 나누신 데는 너무 좋지 않을까. 또 시원하고요. 예, 말씀드렸듯이 조망권도 좋기 때문에 아주 좋은 공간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정원수도 아주 적절합니다. 너무 많지도 않고 또 어, 양이 작은 편도 아니고요. 예, 조금만 원하시는 어, 정원수를 더 식재를 하셔도 되고요. 이 정도로 관리를 하셔도 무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경계 부분은 예, 경계석이 쌓여져 있는 부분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어, 측면은 울타리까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보시다시피 진입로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이제 잔디 조성을 했고요. 어, 전 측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이 측면 부분입니다. 자, 수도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도 내년 정도면은, 에, 상수도가 아마 인입이 될 거로 이렇게 계획이 되고 있고요. 현재는 마을에서 공동으로 지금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내부도 좀 보여드릴 거고요. 예, 앞마당과 또 측면 쪽의 공간, 또 뒤에 낮은 야산 이런 부분까지도 전체적으로 한번, 어, 같이, 어, 생각해 보실, 검토해 보실 목적 부분에 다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전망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어, 주택 외관, 예, 이 부분 영상에 담아드리면서, 예, 안으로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을 한번 통해서 올라가 볼까요? 자, 이쪽이 자, 현관이고요. 현관 쪽으로 가는, 예, 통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내 공간도 좀 궁금한데요. 네, 제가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면서 설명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지금부터는 이제 실내 구조나 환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외부, 외벽이나 이제 내부가 황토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건강에는 너무나 좋은 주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실내는 제가 딱 들어왔을 때 느끼는 부분은 이제 목재 사용이 많습니다. 서까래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좀 친환경적인 주택의 실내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아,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면은, 어, 전면부에는 이제 거실하고 침실 공간이 보이는데, 보시다시피 좌우측으로 침실이 바로 있어요. 그래서 작은 침실을, 어, 두 개 이용하실 수 있고, 자, 넓은 면적의 거실을 볼 수가 있고요. 구조가 상당히 좋은 것이 침실하고 전체적으로 어, 넓은 구조를 직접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예, 이동적인 반경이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층고도 높고요. 어, 목재와 황토의 조합이라고 할까요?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부에서는 저 전적으로 이제 내부 실내적인 요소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방을 보여드리면은, 자, 거실에 채광창이 있고요. 약간의 남동향인데 동향에 좀 많이 치우쳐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곳은 자, 욕실을 보시면, 예, 전용 욕실이 안방에 따로 있다는 것까지는 말씀을 드릴게요. 예, 사용 중이기 때문에 자세하게는 못 보여드리고, 어, 구조만 좀 판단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는 이제 지대가 높기 때문에 마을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진입로에 지인차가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뭐 그런 부분도, 어, 좋은 쪽에 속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공용 욕실 깔끔하게 타일 마무리되어 있고, 그리고, 어, 뒤쪽에는, 어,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도, 어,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있고, 뭐 요 정도면은 사용하시는데 큰 지장은 없어 보이는데, 이제 혹여나 냉장고라든가 이런 전체적으로 추가적인, 어, 대형 냉장고는, 어, 뒤쪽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뒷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다용도실이나 또 세탁 공간, 그리고 필요하지 않는 물건, 자주 쓰지 않는 물건들은, 어, 보관할 수 있는 공간으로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또 재미난 부분이 하나 있는데 이것은 꼭 설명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다락방 숨어있는 공간인데, 어, 계단, 목재 계단 보이시죠? 평상시에는 접어서 올리면, 예, 천장에 딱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고 필요시에 이러한 목적으로 이용하시면 되는데 제가 조금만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뭐 다는 못 올라가고, 예, 어떻게 생겼는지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너무 멋있죠? 예, 아주 특별한 공간으로 이용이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아, 여기 사용 면적은, 예, 삼십 평에 준하기 때문에, 예, 전체적으로 거실을 비롯해서 넓이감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침실 세 칸하고 주방 또, 어, 거실이 있고요. 어, 욕실 두 곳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테라스에는 차 한잔 하시고 편안하게 대화 나누시는 공간으로 아주 좋습니다. 바로 앞에는, 어, 정원 마당이 있기 때문에 그 정원수라든가 소나무, 예, 그늘 아래서 뭐 시원한 계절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조건의 주택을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요거 빼먹을 뻔했네요. 네, 겨울에 사용할 수 있는 벽난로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겨울의 운치도 한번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방문한 곳입니다. 청주시 서원구 남이면이고요. 사동리라고 하는, 예, 마을입니다. 자, 황토로 지어진, 어, 주택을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예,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남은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